대부분 제가 뭐 신장환우회 대표입니다. 어, 어떤 뭐 의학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교수님하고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음.
배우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 드렸을 때 오케이 하신 분들이 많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실 어떤 분께는 제가 막 환자 때문에 어, 의료진이 있는 건데 너무 무시하니까.
안녕하십니까, 전은정입니다. 오늘 랜선진료소에서 최초로 환우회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은 한국신장암환우회 백진영 대표이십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대표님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세 아이의 엄마이자 현재 한국신장암환우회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도 새아이의 엄마입니다. <laughs> 어, 일단 환우회 대표를 맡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남편이 신장암 환자였었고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투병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공부를 좀 하다 보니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에게 교육 같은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온라인 카페가 아닌 단체를 만들게 되고 그 단체에서 여러 가지 교육들을 하다 보니 네, 환우회 대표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대표를 맡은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제가 이천육 년도부터 했으니까 얼마나 됐을까요? 한 십칠 년 차 돼가고 있나요? 네.
와,
십칠 년 동안 장기 집권.
네, 너무 장기집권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옮겨주실 분을 못 찾으셨나요?
네, 언제든지 누구든지 오시면 환영하겠습니다.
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
네.
그래서 남편분 지금 건강하게
네, 저는 사별한 지 이제 십이 년 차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신장암 환우회를 오랫동안 이끌어 오셨는데요. 신장암 환우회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희 신장암 환자 단체 환우회는요, 신장암 환자, 그리고 신우암, 그리고 또 소수의 방광암, 뭐 이런 비뇨기암 환자분들이 좀 모여 계시고요.
음,
대부분은 이제 신장암 환자분들이 많고요. 어, 환자나 보호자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걱정, 고민들을 함께 나누고 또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와 뭐 정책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열심히 투병을 하고 있는 그런 환자 단체입니다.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신장암에 대한 질환 교육이 주요 사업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근데 기존에 나왔던 병원에서 하는 교육이나 미디어에 나온 내용하고 환우회에서 하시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요새는 뭐 인터넷을 보면 많은 영상 미디어에서 정보들을 습득하고 계신데요. 사실 너무 널린 정보가 많고 그 정보가 정말 정확한 정보인지 혹은 또 그게 내게 맞는 정보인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환자분들이 어떤 것들이 궁금한지 환자 눈높이에 맞는 어, 정보들을 전문가와 함께 해서 그런 부분들을 어, 나한테 맞는 정보로 습득할 수 있도록, 예, 만들고 있습니다.
음. 저는 대표님 뵐 때마다 되게 놀라웠던 게 실제 있을 때 전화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신장암 환자분들 진짜 많이 만나고 전화도 되게 많이 받아주시고 그게 어느 때든지 <laughs> 왜 그렇게 많이 어, 대화하려고 노력하시는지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아, 네. 실제적으로 저는 환자단체 장이 환자를 만나지 않고서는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어떤 고민들이라든지 문제점을 파악하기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론과 되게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환자분들의 개별 개별 상황을 다 듣고선, 그리고 또 환자마다 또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뭔가 맞춤 어떤 상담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저는 절대 문자로 상담하지 않고 다 개별 상담으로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전화가 이렇게 수시로, 예, 오고 뭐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이제 그런 대표님을 보면서 되게 사람에 대한 애정과 따뜻한 마음이 있으신 분인가 보다. 왜냐하면 아픈 분들 얘기를 아무리 유경험자고 선배라고 하더라도 계속 듣는 거는 또 한편으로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남편과 사별을 하고도 이 일을 하는 이유가 사실 저희도 처음에 신장암이 뭔지도 몰랐고 또 투병하는 과정에서 느낀 여러 어려움들에 대한 그런 마음, 심정이 사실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아마 제가 그거를 잊어버렸다면 이 일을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때 그 많은 어려움들을 지금 겪는 분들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뭔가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리고 또 아직은 제가 도움이 된다라는 <laughs> 예, 생각에서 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기억에 남는 환자나 보호자가 있으신가요?
네, 굉장히 많은 환자 보호자분들이 생각나긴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아주 굉장히 극초기인데 젊은 친구인데 그냥 수술만 간단히 받으면 되는데 불안과 공포가 너무 심해서 한 수술을 일 년 정도 미뤘던 친구를 제가 거의 일 년 정도를 상담하면서 결국은 수술을 받게 하고 지금은 너무 잘 살고 있는 그런 친구도 있고요. 또 어, 뭐 저와 같이 사별했던 분들 가끔 이제 어떤 특별한, 음, 날 때 전화 주셔서 어떤 같은 아픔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뭐 그래서 가끔 전화가 오는 분들도 계시고요. 굉장히 많은 <laughs> 분들이 계셔서, 예, 기억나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해외 환우의 사례를 보면 저는 이제 국내랑은 조금 약간 느낌이 다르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이천십이 년도부터 해외 단체하고 교류하고 만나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 신장암의 특성상 신장암은 아시아보다는 유럽 쪽이 훨씬 더 발병률이 막 높고요. 그러다 보니 치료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앞서 나가서 뭐 약제를 먼저 썼던 그런 어떤 환자들의 리얼 데이터 같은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고, 또 해외에 유명한 뭐 의료진들, 전문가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무엇보다 굉장히 우리보다는 환자 중심 어떤 의료 문화가 예, 되어 있어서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되고, 또 문화가 다른 거에서 오는 정책이라든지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또 우리도 저런 프로그램이나 정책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것들을 어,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돼서 아마 제가 이 단체를 여기까지 끌고 온, 어, 올 수 있었던 중요한 힘도 아마 그런 네트워킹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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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 중심 의료 문화라는 말이 굉장히 와닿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신 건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우선은 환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준다라는 거죠.
의료진이.
네, 의료진이요. 어, 그리고 환자 단체에 대한 인식도 너무너무 예, 오픈 마인드여서 사실은 제가 초반에 어, 이 일을 시작할 때는 대부분 제가 뭐 신장환우회 대표입니다.
음.
어, 어떤 뭐 의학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교수님하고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음.
배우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 드렸을 때 오케이 하신 분들이 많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실 어떤 분께는 제가 막 환자 때문에 어, 의료진이 있는 건데 너무 무시하니까 <laughs> 예, 그랬던 기억도 있는데 지금은 많이 예, 오픈 마인드시고 많이 바뀌긴 했죠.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은 예, 좀 부족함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도 많이 환자 중심 음, 의료 문화로 좀 바뀌는 것 같고 귀를 기울여 주시는 것 같아서 그래도 희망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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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신장암환우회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중에서 주력하는 프로그램은 어떤 건가요?
어, 우선은 제가 이제 남편 투병 과정을 겪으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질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로는 저희는 의학 세미나를 각 전문가 분들을 모시고 함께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 환자와 보호자 어떤 이게 굉장히 암 진단받으면 외롭거든요. 그래서 동병상련을 느낄 수 있는 이제 환자 모임 같은 것들을 하고 있고, 또 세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사실 치료에만 굉장히 집중하게 되는데 치료 외에도 투병이 이제 길다 보면 뭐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지는데, 그래서 심리치료 같은 것들을 이천십칠 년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많이 주력하고 있습니다.
심리치료는 어떤 분이 전문가가 와서 같이 해주시는 건가요?
네, 심리 전공하신 분이 계셔서 어, 심리치료 뭐 글쓰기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서 나눌 수 있는 뭐 이런 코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미술 심리치료해서 그림 그리거나 작품을 만들면서, 그리고 나중에 미술관 가서 같이 예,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음. 혹시 더 추가로 좀 더 여유가 생긴다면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아, 저희가 그 세계 신장암 연합 단체에서 작년에 그러니까 신체 활동을 많이 하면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다라는 그런 캠페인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 같이 릴레이 어떤 뭐 둘레길, 암 환자들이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둘레길 어떤 이런 코스들을 좀 마련해서 같이 좀 릴레이식으로 걷기 이제 이런 것들을 하려고 그랬는데 네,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laughs> 너무 아쉽습니다.
음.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코로나가 조금 안정이 되면 그 프로그램을 좀 다시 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